조명왕 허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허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리모컨으로 밝기 조절과 색상 변환이 가능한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입니다. 기존의 리모컨 방등들 제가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리모컨 방등 같은 경우에는 주광색 불빛 하나만 가지고 밝기를 조절한다든지 취침 기능 이런 기능들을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오늘 소개해드린 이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 같은 경우에는 색상 변환이 가능하고 또한 채널 기능이 있어서 이 채널로 각각의 등을 개별로 껐다 켰다도 할 수도 있고 또는 한 번에 끄고 켜고가 가능합니다. 자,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의 제조사는 DNN이고 생산은 국내가 아닌 중국에서 합니다. 모델은 총 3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290에 320mm, 정사각형의 620에 620mm, 그리고 원형의 650mm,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각각의 소비 전력은 40W이고 광효율은 와트당 110루멘입니다. 정격 광속은 4400루멘. 그러면 이거 40W면 좀 어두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반적인 방등, 그러니까 50W의 방등의 밝기가 4000에서 4500루멘입니다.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의 광량은 4400루멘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방등의 밝기에 비해서 전혀 부족하지가 않습니다. 그동안에 사용하셨던 리모컨 등은 방등에만 국한되어 있었는데, 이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290에 320mm 사이즈를 이용해서 2개, 3개를 설치하면서 거실 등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을 거실 천정에 설치하고 리모컨에 있는 채널 기능을 이용해서 각각의 등을 껐다 켰다 설정하는 방법과 전체의 등을 한 번에 껐다 켰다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한 개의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을 리모컨으로 설정하는 방법과 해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일런 엣지등 한 개를 점등하겠습니다. 1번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은 현재 1번 채널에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1번 채널로 끄고 켜고, 2번 채널을 눌러서 껐다 켜면 켜지지가 않죠. 자, 1번 채널을 누르고 다시 끄겠습니다. 현재 1번에 세팅되어 있는 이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을 채널 2번으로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2번으로 설정하기 위해서는 현재 1번에 설정되어 있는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의 채널을 해제해야 됩니다. 해제하는 방법은 등을 껐다가 켜준 다음에 1번 채널 버튼을 누르고 오프 버튼을 3초 동안 눌러줍니다. 네, 등이 3번 깜빡거렸죠. 등이 3번 깜빡거리면 설정이 해제된 겁니다. 채널 1번을 누르고 등을 꺼도 먹지가 않습니다. 당연히 2번이나 3번 채널을 눌러도 등이 작동하지 않고요. 해제가 되면 어떤 채널을 이용해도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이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채널 2번에 1번 사일런 엣지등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을 껐다 켜주고요. 채널 2번을 누르고 전원 ON 버튼을 3초 동안 눌러줍니다. 자, 3번 깜빡였죠. 그러면 채널 2번에 설정이 된 겁니다. 채널 2번을 off를 누르겠습니다. ON을 누르고, 자, 그러면 채널 1번이 통할까요? 자, 이제 채널 1번을 누르고 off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껐다 켰다 작동을 하지 않죠. 다시 채널 2번을 누르고, 네, 끄고 켜고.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의 가장 큰 기능인 색변환 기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주광색 불빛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광색에서 전구색 불빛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전구색 불빛을 계속 눌러볼게요. 자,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의 불빛이 노란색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주광색을 눌러서 하얗게 바꿔보겠습니다. 자, 리모컨은 이렇게 계속 누르고 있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땅땅땅땅 계속 눌러서 내가 원하는 색상에 맞게끔 변화를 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밝게 어둡게 색 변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둡게 누르고요. 네, 제일 낮은 밝게입니다. 이번엔 제일 밝게 눌러보겠습니다. 리모컨 가운데에는 색변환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색변환 버튼을 눌러서 한 번에 색이 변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전구색이고요. 주백색, 주광색, 주백색. 자, 이렇게 세 가지 색으로 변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거실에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을 설치할 때 1번, 2번, 3번 등을 채널 1, 2, 3번에 각각 설정하는 방법과 전체의 등을 한 개의 채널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1번 등의 1번 스위치를 켜겠습니다.
채널 1번을 누르고 ON 버튼을 3초 동안 누릅니다. 1번 채널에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2번 스위치를 눌러서 2번 리모컨 엣지등을 켜보겠습니다. 채널 2번을 누르고 ON 버튼을 3초 동안 눌러줍니다. 채널 2번에 설정되었습니다. 3번 스위치를 켜서 세 번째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을 켜보겠습니다. 채널 3번을 누르고 점등 ON 버튼을 3초 동안 눌러줍니다. 이제 1번, 2번, 3번 등이 채널 1, 2, 3번에 각각 설정이 되었습니다. 1번 채널 누르고 off 누르고 2번 채널 누르고 off 누르고 3번 채널 누르고 off. 채널 1, 2, 3, 4번 안에는 채널 All 버튼이 있습니다. 채널 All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전체의 등을 한 번에 껐다 켰다 할 수가 있습니다. All 버튼을 누르고 점등 ON 해 보겠습니다. 켜졌죠? 다시 off, 다시 on. 지금 현 상태에서 2번 채널을 이용해서 가운데 등을 꺼 보겠습니다. 2번 누르고 off. 자, 그리고 All 버튼을 누르고 다시 off 버튼을 누르면 나머지 두 개의 등이 꺼집니다. 이번에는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 1번, 2번, 3번을 한 개의 채널로 고정해 보겠습니다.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이 1번, 2번, 3번이 각각의 채널 1, 2, 3번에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설정을 먼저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스위치 켜고 리모컨 1번 누르고 off 버튼을 3초 동안 누르겠습니다. 네, 해제되었고요. 자, 이번에는 2번 스위치를 켜고 채널 2번 누르고 off 버튼을 3초 동안 누르겠습니다. 자, 마지막 남은 3번 등을 켜고 채널 3번 누르고 off 버튼을 3초 동안 누르겠습니다. 사일런 엣지등 채널을 해체하게 되면은 어떠한 버튼을 눌러도 리모컨으로 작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All 버튼을 눌러도 작동을 안 합니다. 3개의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을 하나의 채널로 묶어 보겠습니다. 3개의 등을 한 번에 켜주고 채널 1번 버튼을 누른 다음에 ON 버튼을 3초 동안 눌러줍니다. 3개의 등이 동시에 3번 깜빡거렸죠. 채널 1번으로 설정이 된 겁니다. 자, 채널 1번을 누르고 off하고 채널 1번을 누르고 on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색변환과 밝기 조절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색변환, 전구색, 주광색, 주백색, 자, 그리고 옆에 K-K 플러스, 켈빈 온도 마이너스, 켈빈 온도 플러스. 자, 옆에 전구색, 주백색 버튼을 눌러서 색 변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광색으로 바뀌었고요. 이번에는 전구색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주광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주백색을 거쳐서 주광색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시 전구색을 바꾼 다음에 이번에는 밝기 조절 버튼을 눌러서 어둡게 밝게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일 밝은 단계이기 때문에 어둡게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전구색으로 제일 어두운 밝기고요. 이번에는 밝게 버튼을 눌러서 밝혀보겠습니다. 전구색 제일 밝은 불빛입니다. 이번엔 주광색으로 바꿔서 주광색으로 바꾼 다음에 제일 어둡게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주광색으로 제일 밝은 상태에서 어둡게 버튼을 눌러서 제일 낮은 밝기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주광색 불빛의 제일 어두운 밝기입니다. 이번엔 밝게 버튼을 눌러서 밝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광색 제일 밝은 단계에서 어둡게 버튼을 눌러서 낮은 밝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광색 제일 어두운 밝기입니다. 채널 1번 버튼을 누르고 전체 등을 소등하겠습니다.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을 이용하면 우리 집에 달려있는 모든 등들을 리모컨 하나로 채널 1, 2, 3, 4번에 고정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방등은 방등, 주방에 달려있는 주방등, 거실에 달려있는 거실등끼리 각각의 채널로 그룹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홈 공간뿐만 아니라 사무실 공간에서도 10개, 20개의 등을 각각의 채널로 그룹으로 만들어서 껐다 켰다 그룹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의 가격은 73,000원입니다. 집안의 모든 등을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으로 바꾸지 않더라도 리모컨이 필요한 방만이라도 이렇게 사일런 조명으로 바꿔보면 어떨까요? 오늘은 리모컨으로 색변환과 밝기 조절이 가능한 리모컨 사일런 엣지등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조명에 대해 궁금한 점 무엇이든 물어봐 주세요. 허부장이 확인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명왕 허부장입니다.